교과서 20쪽, 21쪽 My Work Final Check. What grade are you in? 단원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이해를 하고 열심히 배웠는지 Final Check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활동입니다. 문제는 총 4문제로 이루어져 있는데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제들이 여러 가지 고루고루 섞여 있어요. 첫 번째 문제를 한번 잘 듣고 1번 이 친구가 말하는 학년과 이름을 골라 번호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grade 몇 학년인지, 두 번째 name 이름이 무언지. 지금 밑에 보면 네 가지의 third, fourth, Andy Brown and Johnson이라는 네 개의 예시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두 번을 잘 듣고 정답을 이 네모 박스에서 찾아서 답을 번호를 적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두 번씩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듣습니다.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third grade. What's your name? My name is Andy Brown. How do you spell your name? A N D Y B R O W N. 한 번 더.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third grade. What's your name? My name is Andy Brown. How do you spell your name? A N D Y B R O W N. 네, 여러분들 정답을 잘 찾았습니까? Grade. What grade is he? 이 친구는 몇 학년이라고 지금 예문에서 여러분들이 들었죠? 그렇죠? 이 친구는 third grade라고 듣기에서 나왔습니다. What's his name? 이 친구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뭐라고 들었습니까? 그렇죠. His name is Andy Brown. Spelling A N D Y B R O W N. 그래서 이 친구의 이름은 Andy Brown. 1번, 3번이 되겠습니다. Ann Johnson 아니죠. 네, 그래서 1번, 3번 여러분들 정답 맞으면 동그라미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2번.
주어진 낱말과 어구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여러분의 직접 그림의 상황에 알맞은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화 문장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기 전에 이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친구가 어디에 있는지, 누구랑 무슨 대화를 할 건지 한번 생각을 해 봅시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 친구가 지금 도서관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친구는 여기에 주어진 단어의 낱말의 힌트는 fifth. 그리고 이분은 아무래도 이 도서관의 도서사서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무엇을 쓰고 있는데 쓰고 있는 아마 친구의 이름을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학년을 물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철자를 물을 수도 있고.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말풍선에 fifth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도서 사서 선생님과 이 친구의 대화는 우리가 어떻게 추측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선생님이 이 친구에게 너는 몇 학년이야? 네, 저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5학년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문장을 선생님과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직접 Let's practice. 선생님하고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I'm a librarian. 도서 사서 선생님이고 여러분이 이 친구 5학년인 친구라고 예상을 하고 선생님이 물을게요. What grade are you in? 여러분이 대답을 한다면 그렇죠. I'm in the fifth grade. 자, 이번에는 바꾸어서 선생님이 5학년인 친구가 되고 여러분이 사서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선생님한테 그렇죠. What grade are you in? 하고 묻는다면 선생님은 I'm in the fifth grade 라고 대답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연습해 봅시다. 선생님이 사서 선생님, 여러분은 5